행복은 존재하지 않는다. 설사 있다고 하더라도 행복할 가능성은 없다. 먼저 철학자와 이데올로그, 종교 지도자들이 행복에 관해 쓴 내용은 대부분 잊어버리는 것이 좋다. 그들은 우리에게 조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가르치려 들고 그 가르침이라는 것도 우리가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것들이다. 이들은 단지 미덕과 의무, 연대감, 그리고 신학과 침잠, 영혼의 평화 사이를 오가면서 단순한 즐거움과 행복한 악당, 아름다운 도취, 세계에 관해서는 일말의 여지도 허용하지 않는다. 행복의 전도사들은 대부분 무미건조하지만 고결한 것에 지복의 딱지를 붙이는 데 주저하지 않는다. 반면에 재미와 즐거움을 안겨주는 모든 것은 무시하거나 죄악시한다. 이를테면 우리 인간에게는 행복의 권리가 없다고 한다. 설사 있다고 하더라도 행복할 가능성은 없다고 말한다. 자주 인용되는 헤겔의 글귀 가운데 이런 것이 있다. 세계사는 행복의 토양이 아니다. 행복의 시대는 세계사의 텅 빈 종잇장이다. 니체와 야콥 부르크하르트, 오스발트 슈펭글러도 이 점에 있어서는 헤겔과 다르지 않다. 프랑스의 밤의 끝으로의 여행 작가는 이렇게 썼다. 행복하려고 안달하는 것은 구역질나는 법이다. 프랑스의 철학자 푸코도 이렇게 말했다. 행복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물며 인간의 행복이야 말해 무엇하겠는가? 이들 모두에게 행복은 단순히 꿈일 뿐이고 고통만이 현실이었다. 플라톤을 비롯하여 아리스토텔레스와 냉소주의자들, 루소, 볼테르, 톨스토이 할 것 없이 모두 그렇게 보았다. 그 중에서 쇼펜하우어가 가장 심했다. 그의 생각에 따르면 인간은 고통이나 소망에서 해방되는 것 이상을 이룰 수 없다. 인간은 고통의 문 앞에 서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삶의 만족도는 향유된 기쁨이 아니라 면제된 고통에 따라 측정할 수 있다. 성경에도 이런 구절이 나온다. 이 땅은 통곡과 눈물의 골짜기이다. 마르투제도 지금까지의 인간 상황 속에서 실제로 느끼는 행복도 허위일 가능성이 높고 개인은 자신의 행복에 대한 심판관이 될 수 없다고 말했다. 쇼펜하우어 역시 이렇게 선언했다. 즐거움을 누리는 것은 언제나 부정적이다. 그것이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망상이다. 신과 관련해서는 1710년에 철학자 라이프니츠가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 신은 미덕 하나만으로 인간이 행복을 느끼도록 만들어 놓았다. 하지만 그는 곧 이렇게 덧붙였다. 현생의 삶에서는 그런 행복을 자주 만날 수 없겠지만 행복과 미덕 사이의 위선적인 결합을 다시 갈라놓은 것은 칸트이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이런 거친 결론을 내놓았다. 숭고한 의무를 행복과 연결하지 않는 것이 좋다. 도덕은 우리가 스스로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행복해도 될 만큼 가치가 있는지를 가르친다. 따라서 우리의 도덕과 의무 수행에 신의 영광스러운 손길이 미칠지, 즉 그런 아름다운 행동에 적절한 행복으로 보상해 줄지는 신의 손에 달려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